자, 오늘 마지막 차입니다. 예, 요즘에 되게 굉장히 핫한 차량이에요. 원래 이런 차량이 아니었는데 말씀, 말이죠. 자, 이 차량 바로 쉐보레의 이쿼녹스 차량입니다. 사실 저도 요즘에 이쿼녹스에 좀 관심이 좀 많아요. 예, 그래서 어, 쉐보레 특히나 이쿼녹스뿐만 아니라 트래버스, 저는 좀 트래버스에 좀 꽂혀 있긴 한데 어, 좀 뭔가 유니크하기도 하고 좀 단단해 보이고 또 전체적인 옵션이나 밸런스가 좋다고 그럴까요? 그래서 오늘의 어, 이쿼녹스, 자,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천십구 년입니다. 나온 지 얼마 안 됐고요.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디젤에 일 점 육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. 이륜의 엘티 등급, 색상은 화이트 컬러입니다. 자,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당연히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어, 일단 이 차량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거래요. 그러니까 차량을 이걸 타게 되면 약간 중독성이라고 할까요? 이 <laughs> 고속에서의 안정감, 그리고 어, 이 쉐보레만의 갖고 있는 독특한 어떤 주행 질감 같은 게, 어, 이 차량에 한번 빠져들면은 못 헤어난다고 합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예전에 말리부를 탔었을 때 좀 기억나면, 어, 확-, 확실히 이게 저속에선 말고 고속에서 정말 너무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어, 야, 이거는 진짜 차가 너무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. 자, 그리고 이게 요번 편에 저희가 이제 위탁 차량이라고 해서 어, 저희가 이제 빨간 색깔 했었는데, 사실 빨간 색깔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 꽤 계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망설이고 망설이고 막 이런 분들 꽤 계셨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화이트 컬러도 있고, 여기 보시면 또 블랙 컬러도 있고, 화이트 블, 아, 이렇게 좀 이렇게 화이트 블랙, 화이트 블랙, 화이트 검인, 검인 이렇게만 있어서 여기도 있습니다. 이거 총 몇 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대가 지금 여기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에게 여섯 대 중에서 가장 제가 봤을 때는 가격이나 성능이나 이런 거에서 가장 우수한 요 녀석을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외관에서는 깔끔하게 광택과 실내 클리닝까지 끝낸 상태고요. 어, 이 차량은 옵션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뭐 전방 센서라던가 뭐 긴급 제동 있죠? 이런 거 딱 들어가 있고, 또 요즘에 유가 비싸잖아요. 그래서 디젤이어서 천육백 씨씨밖에 안 됩니다. 천육백 씨씨라서 세금 싸죠. 연비 잘 나오죠. 거기에다가 또 옵션도 되게 좋죠. 그래서 이 가격이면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일단 측면은 어떻게 생겼냐면 요 정도 사이즈가, 아, 지금 저 옆에 트래버스랑 딱 비교해 보시면 좋은데, 트래버스가 약간 국산차에서 팰리세이드보다 큽니다. 진짜 정말 넓어요. 그리고 또 조금, 어, 비교할 만한 게 저 이제 캐딜락의 뭐 에스컬레이드, 그리고 어, 또 뭐 이제 좀 긴 long body 차량도 있잖아요. 막 거의 소렌토보다 좀 더 긴 것 같아요. 뭐 전체적으로 휠베이스도 되게 넓고, 그리고 안에가 굉장히 좀 세련됐습니다. 이게 사실 쉐보레 미국 차들의 특-, 특징인 것 같아요. 포드도 그렇지만 이 전체적인 느낌이 좀 올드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좀 차 문을 딱 열어봤을 때 두툼한 문 손잡이부터 시작해서 딱 닫았을 때도 굉장히 좀 둔탁한 그런, 그 뒤에도 이렇게 약간 살짝 이렇게 경계져 있는 것도 굉장히 남성적인 이미지도 되게 강하고요. 자, 휠 같은 경우에는 기본 지금 요거는 엘티 등급이라서 알루미늄 휠이 딱 껴져 있고요. 타이어 상태도 어, 굉장히 양호합니다. 거의 한 육십 퍼센트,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. 근데 사실 이름만 조금 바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너무 이 뜻도 잘 모르겠고, 이 녹스는 알겠는데 이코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사실 뭔가 소나타 그랜저 하면은 일단 뭐 어, 저희가 이제 이미 어느 정도 알잖아요. 근데 아, 이쿼녹스 너무 좀 이질감이 좀 크죠. 자, 뒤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게 뒤에 육 대 사 이제 이렇게 폴딩도 가능한데 뒤에가 이제 차박용 캠핑용으로 되게 좋고, 여기에다가 짐 싣고 다니시기에 너무 좋습니다. 진짜 더 웬만한 그 여러분 생각하는 큰 짐 같은 거 다 넣고 다니셔도 되고, 이게 또 위에가 이렇게 높거든요. 높아가지고 좀 이렇게 높은 짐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. 뒤에 조금, 아, 요 스크린은 이쪽에 있습니다. 요거, 요거 빼가지고 요쪽에다 걸으셔가지고 쓰셔도 되고, 그냥 여기 두셔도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조그만하게 좀 시크릿한 수납 공간까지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또 짐 좀 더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옆에 층, 뒤에는 이렇게 약간 이쿼녹스만의 요거 전국에 아마 여러분들 지나다니다 보면 많이 없을 거예요. 진짜 많이 없고, 요거 좀 타시는 분들이 진짜 만족도가 되게 높은 차량 중 하나고, 요것도 그렇고 트래버스도 그렇고, 트래버스가 진짜 찐입니다. 저도 저거 진짜 좋게 생각하고 있는데 저게 다 좋은데 연비가 좀 안 좋으니까 이렇게 뒤에는 이 정도 지금 공간이 한 주먹 한 개, 두 개 정도 들어가고, 머리도 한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갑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, 공간에서 좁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, 그리고 이런데 수납 공간, 여기도 수납 공간 좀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하나 좀 들어가 있고, 컵홀더는 이쪽에 두 개 넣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, 여기 이제 유에스비 충전 단자하고 시거잭 단자고요. 헤드레스트는 이제 독립으로 이렇게 세 개 헤드레스트가 딱 되어 있고요. 짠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제일 중요한 옵션 봐야겠죠? 일 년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볼게요. 아, 쉐보레 장점, 일단 시트 너무 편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느껴, 한번, 음, 뭐 시간 되시면은 이렇게 오셔가지고 한번 차 보시면서 시운전도 가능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착좌감 너무 좋고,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긴급 추돌, 이제 긴급 제동, 이거 그, 그, 그 크루즈 컨트롤 딱 들어가 있고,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. 핸들 리모컨이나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, 핸들도 굉장히 세련된 쓰리 포크 핸들이 딱 되어 있고요. 계기판부터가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아날로그인데도 아, 잘 만들었어. 시인성 되게 좋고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인포테인먼트는 이제 말리부나 뭐 이쿼녹스라던가 이렇게 좀 쓰는데, 사실 이 디스플레이는 그래도 현대기아가 최고죠. 사실 아직까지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은 예전에 구형 스파크라던가 <laughs> 그 말리부 옛날 거 구형 거에 비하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. 뭐 애플 카플레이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다 지원 가능하고 내비게이션 이렇게 다 지원 가능하고 뭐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블루투스라던가 이런 부분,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, 딱 아주 화질도 너무 좋고, 그리고 뭐 열선 시트라던가 이런 게 딱 겨울철에 쓸 수 있는 핸들 열선, 그 다음에 시트 열선 다 들어가 있고, 풀 오토 공조 에어컨 하고요. 어, 요, 요즘에는 다 대부분 뭐 C타입이라던가 뭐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단자 많이 쓰니까 이렇게 다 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키도 이렇게 음, 좀 저는 개인적으로 쉐보레 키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. 이렇게 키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. 두 개, 하, 예, 메인 키하고 스페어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. 어, 이제 수납 공간에 컵홀더 이쪽에, 그리고 요거 딱 뭐 보시면 아시겠죠? 바로 이제 차선을 이탈했을 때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. 옵션 너무 좋죠. 이, 이 가격에 이 정도 옵션이면 진짜 최고 아닙니까? 안에도 이게 지금 이게 이, 이 길이가 이 정도죠. 이, 이, 이게 들어가, 이게 이만큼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깊습니다. 그래서 충분한 여유로운 공간 가능하시고, 요 안에도 글로브 박스도 굉장히 넓어가지고 충분히 여러분들 짐 넣고 다니실 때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아, 요게 지금 블랙박스를 좀 빼놓으셨는데 요거 아마 나중에 어, 또 좋은 거였네요. 유라이브 이거 굉장히 화소 좋은 건데 유라이브 제가 껴놓을까요? 이렇게, 이렇게 끼우면 되죠. 어, 유라이브 딱 되어 있고요. 어, 라이트는 이렇게, 어, 이쪽에서 오토 라이트로 지정이 가능하고요. 음, 오토 라이트 이렇게 좀 라이트가 좀 귀엽네요. 차 크기에 비했을 때 굉장히 <laughs> 귀엽게 생겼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auto high beam, 오, auto high beam도 있네요. 와, 대박인데? 너무 좋다. 이거 auto high beam 진짜 저는 auto high beam 너무 잘 쓰고 다녀가지고, 그리고 핸들도 적당하게 여성분들이 타시더라도 요 정도 감도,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뻑뻑하거나 좀 와일드하거나 좀 하드하면은 좀 여성분들 타기 힘들거든요. 요, 이 정도. 그래서 한 손으로 해도 충분히 남성분들은 조금 가볍다 느낄 정도고 여성분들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 자녀 있는 분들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자녀가 있다 보니까 자녀 있는 분들이 여기 뒷좌석 되게 공간 넓고 승차감 좋고 안전하고 탄탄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딱 들어가 있고요. 뭐 실내도 이제 이런 주광등이 아니라 엘이디 조명등이 있어서 눈도 편안하고, 어, 좋다 이거. 그죠? 여기 조명등도 좀 깔끔하게 지금 이게 보이시면 잘 보세요. 이거 껐다가 키면은 서서히 켜집니다. 와, 이런 거 너무 디테일한 거. 이게 사실 차는 되게 잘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국산차의 쏘렌토라던가 음, 뭐 아니면은 그 어 이제 산타페 이런 차량들이 워낙에 강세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그렇죠. 아, 시트만 조금 더 설명드리면 요 시트도 저 임팔라 제가 시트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. 미국 차량들 대부분 시트가 착좌감하고 정말 좋습니다. 이게 아마 아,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굉장히 넓고요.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어 이제 주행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시트에 좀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. 특히 뭐 일본 차량들도 북미 수출용 이런 거 시트 너무 좋죠. 엔진에 디젤입니다. 되게 생각보다 안 시끄러워요. 천육백 씨씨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연비도 좋고 이제 세금도 좀 절약되고 보험비도 좀 저렴할 것 같아요. 자, 나름 정말 유니크한 디자인의 옵션 좋고 안전 옵션 최고인 차량 오늘의 이쿼녹스였습니다. 자, 요것도 제 생각엔 조금 빨리 판매가 될 것 같아요. 인기 있는 화이트 컬러고요. 자, 이 차량 여러분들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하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